해, 오늘은 주말이니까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아야지. 이 녀석들 다들 어디 있는 거야? 한 녀석도 안 보이잖아? 어? 저기 분홍이다. 분홍아, 나랑 놀자.
뭐야, 보라잖아. 에이, 기분 나빠.
분홍아, 그게 무슨 소리야? 기분 나쁘다니? 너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?
이 뻔뻔한 보라 녀석, 모르는 척하는 거 보소. 눈치 챙겨.
아니, 답답해 죽겠네. 모르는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모른다고.
그건 내 알바 아니지. 너랑 말하기 싫어. 흥.
야야, 야, 분홍아 진짜 그냥 가버리는 거야? 이유라도 좀 알려주고 가야지. 아이 참, 분홍이가 대체 왜 저러는 거야? 이해할 수가 없네. 흠, 내가 분홍이 너랑 안 놀면 놀 친구가 없는 줄 알아. 나도 다른 친구랑 놀면 된다고.
흥, 뻔뻔한 보라 녀석. 어, 노랑아, 노랑아.
분홍아 안녕.
내가 방금 누구 만났는지 알아?
누구 만났는데?
나 방금 보라 만났다. 근데 그 뻔뻔한 녀석이 같이 놀자고 하는 거 있지?
그런데 같이 놀면 되잖아.
노랑아, 보라랑 내가 어떻게 같이 놀아? 네가 화장실에 있는데 보라가 몰래 네 음식 먹었다며.
내가 그랬었나?
너 왜 그래? 정신이 나갔어. 네가 분명히 그랬잖아.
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꿈꿨나?
뭐라고? 꿈이라고?
아 맞다. 기억났다. 내가 유튜브 먹방보다 화장실에서 잠들었는데 꿈에서 보라가 음식을 먹었지. 내가 얼마나 슬펐는지 알아? 몰라.
노랑아, 너 제정신이야? 꿈이었다고 말했어야지.
내가 꿈이라고 말 안 했나? 몰라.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. 내가 얼마나 슬펐는데 그건 꿈이든 현실이든 똑같아.
어떡하지? 난 꿈인 줄도 모르고 다른 애들한테 보라랑 놀지 말라고 했단 말이야.
분홍아, 너 인성 문제 있어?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어?
야, 네가 꿈이라고 말 안 해서 다 이렇게 돼버린 거잖아. 어떡해.
그건 내 알 바 아니지. 분홍이 네가 저지른 일은 네가 알아서 해라. 안녕.
야, 노랑아, 노랑아. 저 이기적인 녀석. 이걸 어쩌지? 에라 모르겠다. 어떻게든 되겠지 뭐. 난 낮잠이나 자러 가야겠다.
오늘따라 왜 이렇게 친구들이 안 보이지? 이상하다. 어? 주황이다. 주황아, 주황아, 나랑 같이 놀자.
뭐야, 변태 보라잖아?
내가 변태라니? 그게 무슨 소리야, 주황아.
보라, 너 이 녀석 그렇게 시치미를 떼면 누가 모를 줄 알아? 네가 노랑이가 화장실에 갔을 때 몰래 노랑이 엉덩이를 봤다며?
그게 뭔 소리야. 내가 노랑이 엉덩이를 더럽게 왜 쳐다보겠어.
쳐다본 네가 알겠지. 내가 알겠니? 너랑 놀았다가는 나도 변태라고 소문날 거야. 그러니깐 그냥 저리 가.
세상에 이렇게 억울한 일이. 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? 내가 변태라니.
케케케케 보라야 보라야.
초록아, 내 베스트 프렌드 초록이는 역시 날 믿어주는구나.
후회. 너 노랑이가 똥 싸러 화장실 갔는데 노랑이 엉덩이를 깨물었다며?
아니, 이건 또 무슨 소리야?
보라야, 이미 다 알고 왔으니까 아닌 척하지 마.
아닌 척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아니라고. 넌 대체 어디서 그런 소리를 들은 거야?
이미 동네에 소문 다 났어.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을걸. 나도 너랑 놀았다가는 이상한 애로 소문 나겠어.
넌 내 베스트 프렌드인데 날 믿어주지 않는 거야?
난 그냥 널 놀려주러 온 건데 나라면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니지도 못할 거야. 그럼 이제 영원히 안녕.
어, 초록아, 초록아, 잠깐만 기다려봐. 흑흑흑, 왜 나에게 이런 일이. 그래, 이 모든 소문의 시작은 노랑이야. 노랑이에게 한번 가봐야겠어. 노랑아, 노랑아.
뭐야 보라잖아. 무슨 일이야?
너 이 자식, 네가 화장실에서 똥 싸는데 내가 엉덩이를 깨물었다고 네가 소문낸 거지.
뭐야 보라 이 녀석. 너네가 똥 싸는데 왜 내 엉덩이를 깨물어?
아니, 내가 깨물었다는 게 아니고 네가 그랬냐고.
야, 보라 이 변태 자식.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. 보라가 내 엉덩이를 깨물려고 해요.
울랄라, 저 녀석 보소. 이제 대놓고 엉덩이를 깨무네.
보라 저 녀석 소문이 사실이었잖아.
헤익, 역시 소문이 괜히 난리가 없다니깐. 어휴 무서워라.
얘들아, 그런 게 아니야. 내 말 좀 믿어줘. 더 이상 나랑 놀겠다는 친구도 없고 난 외톨이야. 다들 날 보면 도망가거나 욕하기만 해. 다시는 친구들 앞에 나타나지 않을 거야. 케케케케, 나랑 놀자. 개.